안녕하세요. 세르나예요. 오늘은 캐나다 에드먼튼에 있는 무스너클 매장에 왔습니다. 한번 가시죠. <laughs> 선물 받았어. 오늘 제가 바잉하려고 홀드를 부탁한 무스너클 키즈 유니섹스 봄버 자켓들인데요. 이게 한겨울이 되기 전부터 품절이 되는 컬러랑 사이즈가 있어요. 그만큼 인기가 많은 상품들이어서 오늘 좀 바잉을 제가 하러 왔습니다. 근데 가장 비교를 많이 하시는 제품군이 여성용 데비 봄버랑. 이거는 키즈 본버 자켓인데요. 굉장히 비슷해요. 이렇게 무게감도 둘이 비슷하고, 뭐리얼퍼 그리고 소재나 거의 동일한데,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데뷔 본버 자켓 같은 경우는 이 방울이 있어서 너무 귀여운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게 호불호가 좀 나뉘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 귀여워서 좋다 너무 귀여워서 나랑은 좀 맞지 않는다 그래서 키즈 봄버 자켓은 정말 심플하게 나왔어요 걸즈 라인과 보이즈 라인이 합해지면서 로고 하마, 리얼 퍼, 그리고 봄버 코어까지 오는 자켓이라서 중고등학생들 교복 위에 입어도 단정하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저처럼 아담한 여성분들도 이게 사이즈가 잘 맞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제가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여성용 데비본버랑 비교를 해도 퀄리티가 전혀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가성비가 너무 좋은 거죠 데비본버가 거의 120만 원대 키즈본버가 60만 원대로 너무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사이즈 추천은 44에서 마른 5는 라지 사이즈, 55에서 5반 이상이다 하시면 엑스 라지 사이즈 추천드려요. 같은 55 사이즈라고 하셔도 만약에 키가 170cm 이렇게 크신 여성분들은 팔 길이 때문에 여성용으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키즈 라인은 꼭 아담 사이즈 여성분들한테만 좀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성용 대비본볼 착용했을 때 어깨 라인이나 총장 같은 경우는 잘 맞는데 소매가 좀긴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키즈 라인은 굉장히 소매 라인이 딱잘 맞습니다. 어, 무스너클, 와펜 이렇게 여분도 새로 나왔거든요. 컬러감이 되게 다양해요. 뭐 핑크, 뭐 레인보우, 옐로우 뭐 있어서 제가 같이 보내드리면 변경, 바꿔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좀 색다른 느낌으로 바꾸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Moose Knuckles Can you introduce yourself? Um, I'm Michaela. I am the back of house lead here at Moose Knuckles West Edmonton Mall. I've been here for about a year. Can you show us how to check NFC tag? Real or fake? Authorized? Yes. So to check to see if your jacket is authentic or not, all of our jackets will have a tag on the very inside. It'll be a black tag um, with the moustaco sign and then it'll say RFID. Go into your phone and then you'll just tap it. And in Safari you'll just open up the phone and then it'll take you to this page. And then it'll say checking authenticity and then if it says good news your item is 100% authentic then your jacket is good and then it'll also ask you to register your product just to make sure that it is authentic and for any warranty claims and stuff like that and then if it doesn't then that means you could possibly have a fake when you check the product, you can check the 영수증까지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기프트 리시인데요 무스너클 패딩 같은 경우는 한 두회만 입는 게 아니다 보니까 몇 년이 지난 후에 뭐 애프터 서비스를 받게 되면 이 영수증을 좀 무스너클에서 요구를 하는데요. 그럴 때 영수증 보관하셨다가 AS를 받게 됐을 때좀 빨리 손쉽게 AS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Thank you so much for your help today. And we're going to see you next time when we visit the Adventice. Thank you guys. for coming. Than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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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